안녕하세요, 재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GitHub에 질문을 주신 도메인 지식은 어떻게 쌓고 이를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어, 질문을 주신 거는 AI 영역이 넓어지고 신입 주니어 자리가 많이 줄고 어, AI 놀라고 계시고 발전하고 네, 영향을 받을 네, 그쵸. 아, 질문 첫 번째가 저는 도메인 지식이 중요하다. 네. 그리고 에이아이가 코딩을 하고 개발자는 도메인 지식을 가지고 알맞은 설계를 하고 이를 잘 구현했는지 확인하는 역할이 될 거라고 생각하신다고 하네요. 사실 뭐 어느 정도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 개발자는 지금도 도메인 지식이 중요하죠. 살아남으려면. 그리고 나중에 지금도 에이아이가 코딩을 하긴 하지만 뭐 나중엔 더 완벽해질 거고 어 근데 뭐 이 부분이 조금 그런 고민을 해볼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개발자가 도메인 지식을 가지고 어 개발자가 도메인 지식을 가지고 사실은 할 필요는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예, 도메인 전문가분들이나 뭐 기획자나 이 수준 사람들도 이 도메인 지식을 더 많이 갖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은 뭐 그, 그 현업, 그 현업에 있어 오랫동안 있었던 운영하시는 분이라던가. 네. 그러니까 개발자가 사실 도메인 지식을 가장 잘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예. 그 도메인 지식이란 건 사실은 그 회사의 운영과 그 회사의 뭐 어떤 방침과 지침과 패턴과 그리고 뭐 사회적인 어떤 영향, 그리고 대표의 성향, 회사 특성마다 다 다르거든요. 뭐 배달 서비스다라고 해서 A 배달 회사 서비스랑 B 배달 회사 서비스가 큰 맥락의 도메인은 비슷하겠지만 분명히 안에 디테일은 다 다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사실은 도메인 지식은 사실은 도메인 전문가라고 부르거나 뭐 저는 운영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그 각각 운영을 맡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그게 개발 서비스 운영이건 뭐 아니면은 진짜 운영팀들이 분들이 해주시는 거건 네, 그런 분들도 사실은 할 수 있고, 왜냐면은 잘 알맞은 설계를 하고 일을 잘 구현했는지 확인하는 거 자체가 에이아이가 더 잘할 수도 있거든요. 심지어 도메인 지식도 에이아이가 훨씬 뛰어날 수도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뭐 많은 지식과 필요하다면 논문까지 합쳐서 저희보다 더 빠른 속도로 학습하고 처리하고 가공하고 그거를 인지화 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뭐 예, 결국 도메인 지식으로 개발자가 살아남는다? 요거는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도메인 지식만 있다면은 네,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하긴 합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 맥락적으로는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느낌은 알겠어가지고 예, 공감은 되긴 합니다. 예, 그렇지만 뭐 예, 사실은 모두 모든 거 전부가 에이아이한테 먹힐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예, 인간이 어떻게 살아남을지는 사실 지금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지금도 어느 정도 에이아이가 기본 코딩적인 걸 하고 도메인 지식에 대한 것도 지금 에이아이 수준에 물어봐도 훨씬 많은 정보가 있을 거예요. 안 해본, 그러니까 우리가 안 해본 도메인을 이미 에이아이는 많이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뭐 알맞은 설계, 이 알맞은 설계를 판단하는, 아, 알맞은 설계를 하고, 예. 근데 이 도메인 지식을 에이아이가 더 많이 하는데 우리가 더 알맞은 설계를 할 수 있냐? 요것도 고민해 볼 부분이겠죠. 그리고 확인하는 역할, 사실 확인하는 역할을 개발자가 할 필요가 있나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냥 확인하는 정도면 이 요구사항을 낸 그 도메인 운영하는 운영팀이나 이 전문가들도 할 수 있는 영역일 텐데, 네. 그래서 상당히 조금 애매한 부분이 많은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뭐 제 생각을 쭉쭉 말하긴 했지만, 네. 도메인 지식만으로는 개발자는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게 제 일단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질문 두 번째가 요것 때문에 제가 아마 답변 영상을 찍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어, 이직을 하건 자신들의 서비스 영역에 대한 인사를 뽑기를 원하고, 그렇겠죠. 지원자는 자신의 역량을 증명하는 게 중요하다. 도메인 지식이 더욱 중요해질 거라 생각하신다는데 그, 어, 쌓는 방법과 어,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 일단 도메인 지식은 사실 지금도 그랬고 과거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계속 중요하긴 하죠. 예. 저것만이 전부일지는 않을 것 같긴 하고요. 음, 제가 왜 이거를 얘기를 하고 싶었냐면은 어, 이러한 도메인을 쌓는 방법과 일단 어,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면 좋겠네요. 이 방법은 아이러니하게도 그 회사에 가야 됩니다, 사실. 예. 그 서비스하는 영역에 가야죠. 왜냐면은 뭐 제가 자주 하는 말과 비슷한 거긴 하지만 뭐 사이드 프로젝트도 있긴 하지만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투기 조종을 하고 싶어요. 음. 근데 뭐 책도 보고 영상도 보고 시뮬레이션도 컴퓨터로 해보고, 예. 요렇게 한다라고 했을 때 어, 전투기 조종을 바로 할 수 있을까요? 못 하겠죠. 예. 안 되겠죠. 사실 뭐 보조조종사부터 아니면 훈련을 받건 숙, 숙련된 전문가와 그 같이 비-, 전투기를 타고 연습을 실제 해봐야지 되는 거겠죠. 물론, 물론 그건 있죠. 시뮬레이션을 안 한 사람보다는 낫겠죠. 저는 사이드 프로젝트라고 위로 적은 게 사이드 프로젝트로 도메인을 완전히 학습할 수 있다? 그건 사실 불가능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사이드 프로, 프로젝트는 사이드 프로젝트는 실무나 실전은 사실 아니긴 하니까요. 사실은. 그거를 이제 유사 체험한다거나 훈련한다거나 시뮬레이션 같은 거죠. 밑에 적은. 그래서 사실은 진짜 도메인 지식을 쌓고 싶으면 그 회사에 가야 됩니다. 사실. 그래서 이거는 재귀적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 예, 당연히 회사는 그 지식 있는 사람을 원하지만 그러한 지식을 쌓으려면 그 회사에 가야 됩니다. 예. 그거 아니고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럼 에이아이가 왜 여기서 더 뛰어날 수밖에 없냐? 에이아이는 논문부터 수많은 인터넷에 있는 수많은 수많은 정보를 저희 다 긁어서 저희가 뭐 몇 년 걸릴, 몇 년 걸려서 학습해야 되는 거를 며칠 만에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안, 자, 잠도 안 자고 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도메인 지식적으로는 저희가 이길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긴 합니다. 왜냐면은 뭐 법학, 의학, 뭐 바둑 이런 어떤 오히려 아니면 심지어 요즘은 기준으로 기술을 쓰는 거, 뭐 사실 제이브이엠 튜닝이나 이런 거에 대한 것들도 사실 에이아이가 훨씬 잘할 거거든요, 지금. 물론 그 어떤 인지와 인간의 판단력과 결정력이 필요하긴 한 지금 기준은 하지만 뭐 사실 전 지금도 어느 정도 그런 기술적, 기술 specific한 영역은 에이아이가 상당히 인간보다, 대부분의 인간보다 잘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예. 대신 뭐 경험이 있는, 경험이 쌓여서 뭔가 하는 사람은, 하는 사람은 아직 이기긴 힘들겠죠. 예. 어쨌든 에이아이는 그 학습한 기준으로 판단을 내리고 어쨌든 그 의견을 전달하는 식으로 지금 하다 보니까. 근데 뭐 어디서 보니까 막 수학 문제, 수학 올림피아드인가 이런 것도 이기고 뭐 의사가 못 찾은 병을 찾았다 이런 얘기도 있고 그런 거 보면은 이미 어떤 정립되고 그 정형화된 거에 대해서는 사실은 이기기 더 어렵다라는 생각이 있긴 합니다. 네. 어쨌든 아, 좀 약 얘기가 샜는데, 네, 그런 측면에서 결국은 이제 도메인 지식을 쌓는 방법은 그 회사에 가서 그 회사의 문화와 그 회사의 운영 방식과 그 회사의 지침과 그 회사가 결국은 그 산업에서 처리하고 있는 방식이 다를 수도 있고 특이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 회사를 가야 됩니다, 사실. 예, 그거 말고는 전 쌓는 방법이 없다 생각해요. 뭐 내가 배달 서비스 같은 거 하나 만들고 싶다 해서 사이드 프로젝트로 만들어 볼 수는 있지만 실제 실무에 있는 그 예를 들어 운영팀과 개발팀과 영업팀과의 그 어떤 프로세스부터 거기에서 나오는 문제 뭐 이런 것들을 다 느껴볼 수는 없잖아요. 사실 그런 것들이 다 도메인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제가 도메인이란 말, 애매한 말 자체를 안 좋아하지만 이거는 진짜 도메인이라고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뭐 도메인 전문가들이라고 막 한, 옛, 요즘도 그런 말을 많이 쓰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분들 보면 막 특정 산업에 막 이십 년 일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잖아요, 사실. 예, 뭐, 아, 근데 뭐 그런 건 있겠죠. 되게 뭐 은행이건 뭐 대한민국이 되게 정형화돼서 법령도 명확하고, 예, 요런 도메인 전문가들은 뭐 계시긴 하니까.
네, 아무튼 그 사실 이 뭐 좀 안 좋은 얘기를 하려고 한 것처럼 되긴 했지만 핵심적으로 저는 얘기하고 싶었던 게 쌓는 방법은 가야 된다. 그러면은 어떻게 내가 이 역량이 있다는 걸 증명할 수 있냐. 요거는 이제 제가 얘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경력직과 신입 기준으로 좀 나눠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사실 경력직은 지금 있었던 회사의 도메인 장악력을 보여줘야 하고 또 그 안에서 있었던 문제 해결 능력을 보여줘야 하고 도메인과 도메인에 대해 기술적으로 내가 어, 얼마나 어떤 것을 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설명할 수 있어야 증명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어, 결국 도메인 지식과 이를 다룰 수 있는 역량이 있다는 것. 결국 지금 있는 회사에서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게 경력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경력직은 쉽겠죠. 신입은 뭐냐? 사실 이거는 뭐 뻔한 얘기긴 한데 결국 기본기라고 생각합니다. 아직은 인간 시대에 뭐 도메인 지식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고 의견을 주신 거는 어느 정도 뭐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은 하진 않지만 사실은 신입분들 기준으로 말하면 사실은 기본기가 필요합니다. 예, 이게 지금 결국은 뭐 개발이건 개발 씨에스 뭐 그런 거죠. 예, 등등. 예. 뭐 이거를 위해서 그 훈련을 위해서 사이드 프로젝트를 할 순 있다 라고 생각을 하긴 해요. 뭐 결국은 이 뭐 도메인을 해, 어, 이해해 보려는 노력. 이건 뭐 태도의 영역이기도 하죠. 태도, 자세 이런 거긴 하죠. 예, 해본다던가 뭐 가령 내가 뭐 가고 싶고 지원하고 싶은 회사가 뭐 배달 서비스다. 예, 배달 서비스다. 그럼 배달 서비스를 만들어 보려 노력을 했고, 그럼 뭐 그냥 만들었다 이렇게 해서 아, 전 이런 배달 서비스 만들어 왔고 전 배달 도메인 전문가가 됐습니다. 이건 말이 안 되겠죠. 예, 사이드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뭐 그거 가지고 근데 창업을 해가지고 했다 이러면 좀 달라질 수, 운영을 하고 뭐 한 삼 년 운영을 해서 뭐 매출은 이랬고 이렇게 하면 달라질 수 있긴 한데 그러긴 힘드니까요 사실. 그러면 신입이 아니라 애초에 경력이 되는 거잖아요. 이런 거겠죠. 결국 어떤 고민을 했고 어떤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예, 정의해서 해결해봤고 뭐, 뭐 노력을 했다 뭐 이런 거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결국 안 한 사람보다는 이런 게 신입분들은 되게 긍정적인 걸로 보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요거는 플러스 알파 가산점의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입분들한테 애초에 사실은 바라는 거는 무리이긴 하거든요. 뭐 경력 같은 뭐죠? 이 삼 인분 같은 일 인분 주세요 같은 그거잖아요. 삼겹살집 가가지고. 예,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건 뭐냐, 결국 기본기와 태도와 자세와 이 사람이 여기 와서 그 우리 회사에서 되게 플러스가 될 사람인지 요런 거를 결국은 보기 때문에 되게 뭐 저도 말하면서도 사실 이게 조금 안타깝긴 한데, 예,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되게 발전하고 이러고 있긴 하지만 지금 이거를 보시는 혹시 신입분들이 계시다면 기본기 영역을 진짜 놓치지 마시고, 네, 그 내가 가고 싶은 회사가 원하는 게 뭔지를 조금 더 이해를 해보고, 뭐, 뭐 거기 채용 공고나 이런 데 뭐 어떤 분들을 원한다 이런 게 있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뭔가 노력을 해본다던가 이렇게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저도 뭐 이렇게 말하면서 이게 되게 유쾌한 얘기는 아니라 조금 들으시는 분들이 아이씨 뭐 똑같은 소리야 이럴 수도 있는데, 예, 되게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요거는 그리고 사실은 뭐 과거부터 지금까지 뭐 에이아이가 더 발전하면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지만 크게 안 달라진 것 같긴 해요. 뭐 이게 사실 뭐 어떤 얘기냐면 조금 새는 얘기인데, 저는 이제 이천십 년도부터 이제 일을 시작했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어쨌든 고졸인 상태긴 한데, 어, 그때 취업이랑 사실 크게 달라지진 않았거든요. 그가 취업하기 힘든 게 심지어 뭐 저는 그 고졸 기준이라 더 그러긴 했는데, 저도 뭐 서류 탈락도 되게 많이 해보고 면접 봤다가 그 다른 영상에서 말했었지만 뭐 갑자기 합격했는데 갑자기 대졸자 뽑기로 했다고 오지 말라고 해가지고 못 갔다던가, 예, 그런 우여곡절을 다 겪었던 사람으로서 오히려 사실 진짜 냉정하게 요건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어떤 시기에 그냥 부흥기가 잠깐 있었던 거죠. 사실 반대로. 예, 물론 그 부흥기 때 이 업을 선택하고 뭐 하셨던 분들도 있을 거니까 뭐, 아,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뭐 코로나로 부흥이 올 줄 뭐 누가 알았겠고, 뭐 전쟁부터 시작해서 에이아이의 발전으로 또 어려워질지, 뭐 투자 시장이 얼어붙고 이럴지는 아무도 몰랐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힘든 상황이지만 개발자로서 내가 좀 커리어를 이어가보고 싶다면은 일단은 좀 이런 위에 적은 것들을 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결국은 회사는 뭐 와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것 같긴 해요. 또는 이제 와서 빠른 시일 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왜냐면 문제가 있을 거고 문제가 있으니까 채용을 늘리려고 하고 이럴 거잖아요. 그럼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사람을 찾는 게 기본이기 때문에, 또는 이 회사 여기서 되게 빠르게 어, 이 사람은 오면은 어, 근데 이 뭐 신입인데 이 정도 기본기가 돼 있고 어, 뭐 우리 회사 서비스나 이런 걸 위해 뭐 이런 노력까지 했다네 라고 하면 어, 오면 그래도 이 사람은 뭐 한 뭐 이, 삼 개월 안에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 사람이 되게 뭐 개발, 그러니까 어떤 이 개발을 하려고 되게 열심히 노력하고 예, 그거에 대한 뭐 고민한 것도 있고, 그리고 이 사람이 진짜 진짜 저는 그래 진짜 중요한 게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 막 이런 것들이 그냥 기계적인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진짜 많은 고민을 했고 진짜 많은 생각을 해서 계속 문제를 자기 나름대로 문제를 파악하고 정의하고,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뭐 문제 파악, 정의, 문제 파악, 분석, 정의, 해결, 완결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도 가능한 사람이다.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게 진짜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또 조금 들긴 합니다. 예. 그래서 뭐 어쩌다 보니까 또 이 채용에 대한 얘기로 빠져가지고 조금 그러긴 했는데, 음, 뭐 오히려 뭐 궁금증이 예, 전달은 잘 해주신 것 같은데 제가 답변을 잘 했을진 잘 모르겠고, 어, 그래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조금 뭐 답변에 대한 걸 좀, 좀, 예, 공감을 좀 못 해드린 부분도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제 생각에는 결국은 지금 나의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을 최대한 해서 증명을 하고 그 회사에 가서 지식, 도메인 지식을 쌓는 게 그 먼저인 것 같긴 합니다. 뭐 굳이 그 닭이 먼저나 계란이 먼저냐의 논란으로 빠진다고 생각을 하면은, 그러니까 회사들은 자신이 예, 도메인 지식 있는 사람을 뽑기를 원하는데 도메인 지식 쌓는 방법은 회사에 들어가야 된단 말이죠. 예. 그러면 유사와 유사 도메인이나 어쨌든 훈련이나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도메인 가지고 그들을 그들한테 내가 매력적이게 보일 수 있게 하는 거, 요거에 대한 게 되게 또 필요해지는 거 아닌가 싶다는 생각도 들어요. 네, 그래서 사실 뭐 에이아이 때문에 뭐 이거는 뭐 앞으로 뭐 신입이건 주니어건 뭐건 뭐 경력직이건 뭐 저도 그렇고 누구에게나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뭐 이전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계속 그 이 시장의 변화와 에이아이의 진화와 이런 걸 보면서 계속 좀 고민을 해야 되는 시기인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래서 다들 고생이 많고 고민도 많고 이러시겠지만 뭐 좀 힘이 나는 말을 좀 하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조금 기분이 저도 좋진 않은데, 그래도 현실은 좀 어느 정도 우리가 인지를 하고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좀 그냥 이런저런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